네, 안녕하세요. 버스앤드라이버입니다. 네, 벌써 휴직한 지가 지금 일주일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아주 칼같이 지나가죠. 네, 근데 벌써부터 불안해요. 이게 마치 그 개학을 앞둔 방학 숙제는 손도 안 댄 그런 학생의 기분을 지금 느끼고 있는데, 걱정입니다. 이거 놀아도 걱정이고 일해도 걱정이고 참 이리저리 걱정인데, 아무튼 오늘은 제가 이제 버스 기사를 시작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네, 그 전에 제가 이전 직장이 커피숍에서 일했었어요. 네, 매장에서 바리스타는 아니고, 네, 본사 이제 마케팅 부서에서 금융제휴 담당자였죠. 네, 그래서 뭔 일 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까봐, 네, 조금 추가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제 근처에 커피숍 가시면 이제 계산하는 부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무슨 무슨 카드, 마스터카드 또는 국민카드 할인 또는 SK 멤버십, 사이즈업, 그 제휴 행사 진행을 제가 한 겁니다. 그 프로젝트가 관련 업체랑 제휴를 하고 시스템 개발을 하고 이제 이런 매장에 이런 식으로 한다라는 홍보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전반적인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를 이제 주로 했었고요. 네, 와이프가 청소기를 돌리네요. 좀 쉬었다가 하죠. 네, 아무튼 그런 행사를 제가 진행을 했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제 이제 전리품으로 해당 제휴카드는 다 만들었었죠. 네, 그래서 카드가 이렇게 쌓여 있긴 한데, 아무튼 그런 일을 했었어요. 그 전에 저는 마스터카드를 정말 사랑합니다. 네, 여러분들도 마스터카드를 발급을 받으세요. 마스터카드가 좋은 겁니다. 네, 어차피 이건 마스터카드 담당자가 안 보겠죠? 네, 제가 마스터카드에 좀 도움받은 게 많아서 그냥 마스터카드를 좋아합니다. 네, 아무튼 제가 이런 일을 했었고, 이제 이게 이제 주 업무였고, 거기서 7년 넘게 일하다 보니까 이거 말고도 사실 다양한 업무를 했었어요. 공연 제휴에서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고, 연예인 기획사랑 제휴를 해가지고 신규 앨범이 나오는 아이돌이라든지 또 그 아이돌의 사인회라든지 팬미팅 이런 걸 진행을 했었죠. 그리고 자동차 업체랑 제휴를 해서 신차 출시 기념 이벤트, 어떤 어떤 차를 드립니다, 이런 것도 해봤고요. 아무튼 다양한 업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많은 경험도 했고 다양한 사람도 만났고, 제가 일했던 그 식품 커피 쪽의 이제 장점이 직원들한테 멤버십 카드도 나와서 갈 때마다 할인이라든지 무료 음료를 마실 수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신메뉴가 나오면 이제 시식을 핑계로 허기진 배도 채울 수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 몸이 이 모양이 됐는데, 지금 생각하니까 참 사실 돌아가고 싶은 마음이 조금 <laughs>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이런 곳에서 일을 했었는데, 근데 이제 일을 왜 그만뒀냐? 사실 그 전에 제가 일했던 시절에 김 팀장님에게 영상 메시지 하나 좀 올릴게요.
팀장님 잘 계시나요? 전 잘 있습니다. 네, 좋은 데 가셨다는 얘기 들었어요. 수고하세요. 그만둔 이유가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월화수목 금금금 휴일에도 회사를 갔고, 휴일에 회사를 안 가더라도 집에 있으면 전화가 와요. 드라마가 있었죠. 밥 잘 사준 누나, 손예진이 했던 슈퍼바이저. 네, 저는 그 슈퍼바이저들에게 전화를 많이 받았죠. 그리고 매장 점주들한테도 다이렉트로 전화도 많이 받았고, 아무튼 쉬는 날도 그렇게 맘 편히 좀 쉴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이렇게 이제 일하면 당장 몇 년간 일을 하겠지만 5년 뒤에 혹은 10년 뒤에 내가 이 일을 계속하면 버틸 수 있을까? 아니면 그때도 내가 여기서 이렇게 일할 수가 있을까? 미래가 없던 거죠. 이런 남들이 하는 생각 저도 했었어요. 그래서 더 늦기 전에 좀 정년으로 쭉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되도록이면 워라밸이 확실한. 그래서 찾은 게 버스 쪽이었습니다. 아시겠지만 주변 반응은 안 좋아요. 왜 그런 일을 하냐, 나이 들어서 하지 왜 젊었을 때부터 그런 일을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막상 해보니까 어휴, 늦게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아주 그냥. 이걸 이제 견습하시면 아마 아시게 될 거고요. 아무튼 그렇게 이제 워라밸이 확실한 이쪽으로 왔고, 정년까지 할 수 있는 아주 괜찮은 업종 중에 하나죠. 그리고 제가 앞서 말한 워라밸은 쉴 때는 일 전혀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상황. 네, 그렇게 따지면 버스 쪽이 확실하죠. 네, 그래서 아무튼 이쪽으로 왔고, 덕분에 4년 동안 이런저런 일 많았지만 잘 다니고 있어요. 휴직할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지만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몇 가지 예상을 못한 게, 팀장의 감시가 없는 그런 업계를 찾아서 여기 왔는데 하루에 200, 300명의 팀장을 태우고 다닐지는 몰랐네요. 아무튼 사람마다 본인에게 맞는 일이 있으니까요. 잘 찾아봐야 되겠죠. 저는 지금 이 일이 <laughs> 저랑 맞다는 건 아닙니다. 저는 이번 일주일 동안 겪어보니까 놀고 먹는 게 저랑 맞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전 회사 간단한 소개와 지금 버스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봤어요. 버스 업계로 오신 분들은 다들 이제 다양한 이유로 왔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